안녕하십니까. 오늘은 Unit 44 가정법에 대해서 같이 한번 공부해 보겠습니다. 44도 하고요. 오늘은 45도 같이 해볼 테니까요. 빨리 한번 진행을 하도록 하겠습니다. 저희 if 가정법 과거에 대해서 정말 설명을 할 건데요. 여기 중요 써져 있죠? 이거에 대해서 설명을 가정법 과거에 대해서 설명을 하자면 중요한 게 뭐야? 현재 사실과 반대로 가정, 상상, 소망을 하거나 또는 현재나 미래에 일어날 가능성이 매우 희박한 불가능해 보는 일을 얘기를 한대요. 근데 과거 시제이므로 가정법 과거라고 하지만 어떻게 해석을 한다요? 현재나 미래처럼 현재나 미래처럼 해석을 한대요. 요게 중점이죠. 그죠? 근데 선생님은 이렇게 거의 이렇게 선생님은 어떻게 설명을 하냐면요. 가정법 과거는 현재 사실의 반대, 과거에 이루지 못할 소망으로 이렇게 정의를 할 거죠. 이렇게 보시면 된다고 저는 정의를 하거든요. 일단 기억을 해주시고요. 근데 가정법은 항상 뭐가 제가 항상 설명을 하면 공식이 있다고 했어요. 공식. 이 공식이 있다고 말씀을 드렸던 이유는 뭐냐면, 일단은 중요한 게 뭐냐면 비동사 있잖아요. 비동사. 비동사는 was를 쓰지 않아요. 절대 못 쓰고요. 다 were를 씁니다. 비동사일 때는요. 요게 굉장히 중요하다는 말씀을 드리고요. 아니면 과거형 일반 동사 쓰면 돼요. 과거 일반 동사, 일동이라고 쓸게요. 일반 동사 쓰시면 되고요. 아니면 비동사 쓸 때는 무조건 were를 쓰셔야 된다. was 쓰면 틀립니다. 기억을 해주시면 되고요. 그 다음에 would, could, might 동사 원형 이렇게 쓰는데, 여러분들은 고등학교, 중학교 3학년 때, 중학교 2학년 때, 중2, 중3 때 많이 이런 것들을 보셨을 거예요. 그 다음에 이거를 잘 아실 거라 생각하고선 일단은 예문을 통해서 익히도록 하겠습니다. 445번 If I were good at grammar, I could answer the question 이렇게 돼 있어요. If는 if 다음에 가정법이긴 한데요. If와 주어 동사 이렇게 연결되는 애들 있잖아요. 만약이라고 되는 있죠. 얘를 뭐라고 하냐면 접속사라고 해요. 접속사 대표적으로 쓸 수 있는 게 when 이런 애들 있죠. because 이런 애들 있죠. 이런 애들이 어떤 아이들이냐면 다 접속사예요. 얘네들 다 뭐라고 하죠? 접속사 주어 동사를 부사 절이라고 얘기를 합니다. 그까지 일단 챙겨주셨으면 좋겠고요. 이제 한 본격적으로 해볼게요. 여기 if I were good at grammar, be good at이 뭐죠? be good at 잘하다라는 뜻이잖아요. 만약 내가 뭐예요? 문법을 잘한다면 I could answer the question. 나는 뭐예요? 그 질문을 답할 수 있을 텐데 라고 하는 거예요. 여기 밑에 주어, 동사, good은 C 보어가 되겠고 여기 at grammar는 Am이 되겠고요. 여기 I는 주어, 동사 이렇게 목적어 되겠죠. Could answer는 뭐예요? 동사, The question은 목적어가 되겠죠. 근데 여기 직설화, 이거는 가정법이잖아요. 직접적으로 쓰이는 직설화법 같은 경우에는 어떻게 돼 있을까요? Because나 여기 as 쓰셔도 돼요. 뭐뭐이기 때문에 I 여기는 현재처럼 써야죠. I'm not 이렇게 되겠죠. I'm not good at grammar 이렇게 되겠죠. 이렇게 써야 돼. 나는 뭐예요? 뭐 grammar 그 문법을 잘하지 못하기 때문에 나는 대답할 수가 있었어요? 없었어요? 없었다라고 하면 되지. 이렇게 하면 되시겠죠? Answer the question 이렇게 쓰는 거예요. 원래 이렇게 쓰는 거거든요. 근데 이거를 가정법으로 만든 것 뿐이에요. 기억을 해주시면 되고요. 446번을 한번 보시겠습니다. If I had 8 hours to chop down a tree, I would spend 6 sharpening my axe. 이렇게 돼 있어요. 보시면 if 다음에 여기 주어 동사 써있죠. 목적어까지. 그 다음에 chop이 썰다라는 뜻이 있어요. 나무를 자르다는 해요. Chop down a tree. Chop이 잘게 써다라는 뜻이 있어요. 그러면 여기 자르다라고 할게요. 그러면 나는 8시간을 가진다면 뭐요? A tree. Chop down a tree. 나무를 자르려고 할 8시간을 가지고 있다면 주어, 동사, 목적어가 되네요. 나는 뭐야, 6시간을 소비할 거야. 뭐 하는데? Sharpening my axe. 나의 도끼를 뭐예요? 가는데. 날카롭게 하는데, 날카롭게 하는데. 이렇게 하는 이란 뜻이죠. Spend six sharpening my axe 이렇게 돼 있죠. 날카롭게 하는데 6시간 걸릴 때 이게 여기 밑에 되죠. 아브라함 링컨이 이렇게 얘기를 한 건데요. 일을 하는 데 있어서 준비를 철저히 하는 것이 중요하다라고 하는 얘기예요. 왜냐하면 준비 과정이 길면 길수록 어떻게 해요? 준비 과정이 길어요. 길면 어떡하죠? 실전에 강하잖아요. 그 얘기를 한다는 얘기예요. 그 얘기를 하겠다는 얘기예요. 그럼 447번 한번 보겠습니다. If my grandparents were, 여기 were이죠. Were, 여기는 were 쓸 수밖에 없겠네요. 하지만 alive, they could experience a whole new world. 보시면 돼요. 주어, 여기 if 다음에 이렇게 주어, 동사, 얘가 C가 되겠죠. a가 붙어 있으면 살아있는이라는 이거는 형용사가 돼요. 그 다음에 주어, 동사, 여기가 목적어가 되겠죠. 한번 해석을 한번 해보죠. 만약 나의 grandparents, 조부모님들이 살아있다면, 살아 계신다면 그들은 could experience, 그들은 경험을 할 거예요. A whole new world. 전 세상을 경험할 수 있을 텐데 라고 하는 거예요. 경험할 수 있을 텐데요 라고 하는 거죠. 여기 448번 한번 보겠습니다. If nature were not 아, 다시 한번 하겠어요. If nature were not beautiful, it would not be worth knowing, and life would not be worth living. 이렇게 돼 있죠. 예, 보시면 여기는 병렬로 돼 있고요. 첫 번째 보시면 if 주어 nature were not 여기 동사가 있네요. 그 다음에 beautiful 되죠. 여기 보시면 C가 되겠죠. 이게 이 형식이네요. 만약 자연이 아름답지 않다면 그것은 주어 would not be 여기 동사 worth C가 되겠네요. worth 여기 기억해 주셔야 될 게 하나 생겼어요. 448번을 보시면요. 이거는 한 통으로 외우셔야 될 것 같아요. be 다음에 worth 그다음에 be까지가 동사고요. worth ing가 C까지 가셔야 될 것 같아요. 왜냐면 worth ing인데요. 뭐뭐 하는데 가치가 있다라는 뜻이에요. 기억을 자주 쓰이니까 좀 기억을 해주세요. 가치가 있다 라는 걸 기억을 해주시면 되고요. 그것은 뭐예요? 아는데 가치가 없을 거예요 라고 하는 거예요. 그리고 삶이라는 것은 또 어떻게 해요? 살아가는데도 가치가 없을 거예요 라고 하는 거죠. 여기 병렬로 돼 있네요. 주어가 또 여기 있네요. 주어가 또. 그 다음에 여기가 1이고요. 여기가 다 1이네요. 여기가 2네요. 그 다음에 동사가 여기가 이게 되겠네요. worth는 C, living 2가 되겠네요. 이렇게. 그래서 만약, 다시 한번 이렇게, 만약 자연이 아름답지 않다면 그것은 뭐예요? 알아가는데 가치가 없을 거고요. 그리고 삶이라는 것은 어떻다는 거예요? 살아가는데도 가치가 없을 겁니다 라고 하는 거죠. 기억을 해주시면 되고요. 449번을 한번 해보겠습니다. If you had a one-year vacation, what would you do during that time? 이렇게 되겠죠. 만약에 너가 여기 대시가 이게 바가 있잖아요. 이렇게 이런 모양이 있잖아요. 여기 보시면 one year이야. one year이면 여기 이렇게 수식을 해주는 거예요. 형용사 역할을 하는 거예요. a가 있으니까. 1년에 방학 아니면 휴가를 가진다면 여기 과거지만 현재처럼 해석을 하는 거죠. 주어, 동사. 다시 지워서 다시 한번 해볼게요. 주어, 동사, a year, one, a one year vacation이니까 여기 목적어가 되겠네요. 만약에 너가 당신이 1년의 휴가, 방학을 가진다면 what would you do? 너 무엇을 할 거예요? 뭐야? During that time. 그 시간 동안에. 여기는 m이 되겠고요. 여기 보시면 여기가 what이랑 you가 있잖아요. 여기는 what이라는 건 무엇을 할 겁니까? 여기 있어야 되는데 여기 what이 무엇을 너는 할 거니까 여기가 뭐가 되고요. Would you do는 여기가 s가 되고, 아니, 동사가 되고요. 다시 한번 할게요. 동사가 되고요.
그다음에 S는 U가 되겠네요. 이렇게 보시면 되겠죠. 450번을 한번 해보겠습니다. If happiness were sold. 만약에 행복이 팔리게 되어진다면, 주어 동사네요. 여기 few는 거의 없다, 거의 없는 이잖아요. A few가 아니잖아요. 알죠? A few는 약간 있는 거니까. 그럼 여기 보시면 우리 중에 a few of, 여기 could가 되겠네요. 여기 이것 때문에, were 때문에 pay the price. 보시면 우리 중에 그 가격을 지불할 수 있는 사람은 거의 없을 겁니다 라고 하는 거죠. 기억을 해주시면 돼요. 무슨 말인지 아시겠죠? 그리고 happiness는 셀 수 없는데 여기 were를 쓰신 거 아시죠? 여기 was는 절대 안 돼요. be동사를 쓰면 가정법 과거의 be동사는 무조건 were를 써야 된다는 거야. 단수가 오더라도 기억을 해주시면 되고요. 만약에 행복이라는 것이 팔리게 되어진다면 우리 중에 그 가격을 지불할 사람은 거의 없다라는 거야. 보시면 해석을 할 때 제가 어떻게 했을까요? 이거 few of us는 여기부터 해석을 하세요. 우리 중에 이렇게 쓰시면 되고요. 그 값을 지불할 사람은 거의 없다라고 하니까 이걸 맨 마지막으로 해석하시면 될 것 같습니다. 다음에 451번 해볼게요. Life is expect잖아요. 이게 기대잖아요. Expectancy야. Expectancy. Life expectancy would grow by leaps and bounds if green vegetables smelled as good as bacon. 이렇게 돼 있죠. Expectancy 이렇게 되죠. 여기 보시면 life is 그러니까 뭐 삶의 뭐예요? 기대잖아요. 이걸 기대 수명이라고 해요. 통으로 life expectancy가 기대 수명이라고 하는 거예요. 기대 수명은 보시면 그러면 이걸 한번 여기서부터 어디까지가 주어냐? 여기가 주어예요. would grow, 여기가 동사고요. Leap and bounce가 뭐예요? 급속히라고 밑에 써져 있죠. 급속히, 여긴 M이 되겠네요. 인생의 기대 수명은 급속하게 올라갈 거야 라고 하는 거죠. 그죠? 급속하게 상승할 거야 라고 하는 거지. If가 뒤에 있는데 뒤에 있네요. Green vegetables, 초록색, 푸른색 뭐야, 야채들을 여기 보시면 would니까 뭐야? 베이컨처럼 as good as네. 베이컨처럼 좋은 냄새를 맡는다면 이렇게 되는 거겠죠. 기억을 해주시면 되고요. 그럼 여기가 뭐죠? 주어가 나왔으면 smell이 동사네요. good이 뭐죠? Good이 여기서는 C가 되겠죠. 이거 이형식 동사네요. 이렇게 보시면 되고요. 빨리 넘어가 보겠습니다. 400 저기 보시면 다음 장을 넘어가 보시면요.
요청이나 제안을 할 때 가정법 과거를 사용하면 말하는 이가 사실이 아닌 가정의 상황을 말하는 것이므로 덜 직접적으로 느껴진다. 따라서 이게 여기서 중요해요. 현재시를 사용한 것보다 더 정중한 표현이 된다라고 하는 거예요. 왜냐면 직접적으로 얘기하면 약간 무례할 수 있잖아요. 그러니까 가정법을 사용함으로써 어떻게 해요? 좀 더 어때요? 정중하고 좀 유한 표현이 될 수 있다는 얘기예요. 그걸 기억하시면 되고요. 이거 회화체로 많이 나오잖아요. Would it be alright? 괜찮을까요? Would it be okay? Would it be alright? Would it be alright? 이렇게 많이 쓰이죠. 여기가 동사고 주어 이렇게 써져 있죠. 괜찮을까요? If I invited him to supper. 내가 그를 저녁에 초대해도, 만약에 초대한다면 괜찮을까요? 라고 하는 거겠죠. 근데 여기 supper라고 하는 애는 디너의 차이가 있어요. 설명을 하자면 supper는요. 여기서는 supper는 그냥 우리가 일반적으로 간단하게 식사를 저녁 식사를 한다는 얘기고요. 디너 같은 경우에는 약간 만찬의 의미예요. 차려놓고 먹는다라는 의미를 보시면 돼요. 그래서 회화체를 보시면 회화에서 많이 이렇게 영화나 어떤 이게 회화에서 많이 보면 디너란 말보다는 supper란 말이 더 많이 들릴 때가 있을 거예요. 그거를 기억해 주시면 될 것 같고요. 453번 한번 볼게요. I would be great if you could come to my party tonight. 뭐예요? 여기 보시면 주어 다음에 동사 그 다음에 great은 C가 이렇게 있겠죠. 보시면 그 다음에 if는 여기 자르 이렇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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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슬래시를 칠게요. 주어, 동사, to my party tonight은 m이 되겠죠. 파티에니까요. 보시면 되고요. 여기 보시면 되고요. 해석을 한번 해볼게요. 좋을 거예요. 만약 너가 온다면 나의 파티에 오늘 밤에 이렇게 되겠죠. 만약 너가 올 수 있다면 나의 오늘 밤에 나의 파티에 올 수 있다면 아, 정말 좋을 거야 이렇게 얘기를 하는 거겠죠. 454번을 한번 해보겠습니다. If we all did just one random act of kindness daily, we might set the world in the right direction. 이렇게 되죠. 여기 설명할 게 좀 있네요. 보시면 우리 모두가 주어 여기 할 거예요. did 동사네요. 한다면, 우리 모두가 한다면 단지 하나 one random, random은 임의적인 무작위 이런 뜻이에요. 그 다음에 kindness daily네요. 여기까지가 목적어가 되겠네요. 그러면 우리 모두가 단지 뭐예요? 뒤에서부터 해석할게요. 하루에 친절한 하나의 무작위 행동을 한다면 이렇게 된 거예요. 그 다음에 여기까지 끊을게요. We might set 보시죠. 우리는 뭐예요? 여기는 set이라는 뜻이 여러 가지가 있어요. 근데 여긴 놓다, 두다라는 뜻이 있어요. 분명 설치하다라는 뜻도 있지만 계획을 세우다라는 뜻도 있지만 여기서 놓다예요. 우리는 놓을지도 몰라. 세상을 놓을지도 몰라요. 어디에서? In the right direction. 어디에서? 어디 안에서? 올바른 방향으로. direction이 방향이에요. 기억을 해주시면 되고요. 그러면 다시 한번 해보겠습니다. If we all did just one random act of kindness daily. 만약 우리가 하루에 친절에 대한 하나의 무작위 행동을 단지 한다면 we might set. 우리는 놓아 우리 we might set the world in the right direction. 우리는 그 세상이 놓여질 것입니다. 어디요? 올바른 방향으로 이렇게 되는 거겠죠. 그리고 유닛 45번을 한번 시작을 한번 해보겠습니다. 유닛 45번은요. 보시면 should, if 다음에 주어가 있고요. 그 다음에 should와 were to가 이렇게 있을 거예요. 근데 여기는 보시면 일어날 가능성이 좀 더 희박할 때 본다는 느낌을 준다라고 하는데 그냥 이렇게 해석하시면 돼요. 더 희박하다. 그러니까 다른 거보다 더 희박한, 일어날 가능성이 희박한 거예요. 거의 없는 거죠. 근데 여기서 보시면 혹시라도 혹시라도 뭐뭐라면이라고 하시면 돼요. 뭐뭐 한다면, 뭐뭐라면 이렇게 해석하시면 돼요. 기억하시면 되고요. 우리 한번 해석을 통해서 한번 해봅시다. 455번 If all the ice in the Arctic, in the Arctic이네요. D로 발음하겠죠. 여기도 D. 다시 한번 할게요. If all the ice in the Arctic should melt, many coastal areas would disappear. 이렇게 돼 있죠. 보시면 만약에 북극의 모든 얼음이 녹는다면 이렇게 되겠죠. 많은 해안 지역들은 지역이죠. Would 사라질지도 모른다라는 거예요. 사라질 텐데 라고 하는 거겠죠. 보시면 되고요. 456번을 한번 해보겠습니다. If the internet were to start functioning, the result could be chaotic. 이렇게 돼 있죠. 보시면 인터넷이 멈춘다면 어떻게 멈춘다면 뭐야? 뭐야? 작동하다라는 뜻이요. Stop 다음에 ing 기억하셔야 돼요. If the internet were to stop functioning 이렇게 돼 있죠. Stop ing를 기억하세요. 뭐뭐 하는 것을 멈추다. 만약에 그 인터넷의 기능이 멈춘다면 the result, 그 결과는 뭐야? 혼란스러울 수 있다라는 거야. 그쵸? 혼란스러울 수 있을 텐데 라고 하는 거겠죠. 여기가 형용사고요. 혼란스러운이라는 뜻을 기억해 주시면 돼요. chaotic이라는 뜻이 발음이고요. 457번 한번 해보겠습니다. If you were to change your job right now, what would you choose? 라고 돼 있죠. 만약에 Were to change. 뭐야? 이거 동사겠네요. 바뀐다면, 너의 직업을 바꾼다면, right now는 당장이라는 뜻이에요. 만약 너가 당장 너의 직업을 바꾼다면 what would you choose? 무엇을, 여기는 목적어 자리네요. 그쵸? What would you do? 그쵸? 너는 이렇게 보시면 동사고요. 여기가 you가 s가 되겠네요. 이해가 되시나요? 아까 전에 한번 다른 문장에서 하긴 했었거든요. 기억을 해주시면 되고요. 그 다음에 만약 너가 너의 직업을 당장 바꾼다면 너는 무엇을 선택할 것입니까? 라고 하는 거예요. 마지막으로 여기 팁이라는 애가 팁이 이렇게 써져 있는데요. If 다음에 should라고 하는 애는요. Were to와 다르게 여기 다음에 여기 if 다음에요. 이 주절에서요. 주어 다음에 will, can 이렇게 나올 수도 있대요. 하지만 명령문 형태도 올 수 있다라는 얘기예요. 요거까지만 챙겨주시면 되고요. 지금 보시면 오늘은 가정법 과거에 대해서 공부를 같이 했어요. 꼭 기억해 주시면 되시고요. 자주 나오는 문장이니까 꼭 숙지해 주시면 좋겠습니다. 여기까지 하겠습니다.